자, 이번 시간에는 LED 블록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D 블록은요, LED 모듈, 이렇게 블록이 있는데 얘를 이 메인보드에다가 연결을 해서 쓸 수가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여기 보면 모듈이 있습니다. 모듈. 이 모듈을 이 LED에다 연결을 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모듈들을 연결 사용하면 되고요. 자, 얘는 기본적으로 여기 보면 LED가 있잖아요. LED 잘 보면 있는데 이 LED가 RGB, 그러니까 뭐죠? Red, green, blue 세 가지 색을 합성해서 다양한 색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그만 모듈을 여기다가 무려 256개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전력이 안 돼가지고 실제로는 사용하기는 어렵습니다. 기본적으로 초코파이에는 4가지 모듈이, 4개 정도 모듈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LED 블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연결을 할 때는 되게 간단합니다. 마찬가지로 먼저 이 메인보드를 먼저 연결합니다. 그죠? 컴퓨터에다가 또는 PC에다가 또는 노트북에다가 연결을 한 다음에 전원을 들어오게 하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그 인터넷 선, 그죠? 또는 전화선처럼 생긴 게 있어요. 이 버튼이 여기 8개, 그죠? 8곳으로 연결할 수가 있는데 이 번호는 상관없이 아무데나 잘 이렇게 연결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를 LED를 연결하면 되는데 거꾸로 이렇게 끼면 잘 안 들어가져요. 누가 봐도 잘 안 들어가져요. 자, 그럴 때는 아, 내가 반대로 꼈구나 라고 생각하고, 자, 이게 올바르게 끼면 이렇게 초록색 LED 불빛이 켜진 거를 알 수가 있죠. 뺄 때는요, 여기 보면 그냥 빼면 이게 뭐랄까 끊어져요. 그래서 여기를 잘 눌러가지고 살포시 눌러서 착 빼면 금방 빠집니다. 반대로 자, 이렇게 딸칵 소리가 날 때까지 끼면 됩니다. 자, 이 LED 블록은 혼자서 불을 켤 수가 없어요. 이 블록은 자, 모듈의 기능이 없기 때문에 켤 수가 없고요. 다시 모듈을 여기다가 연결을 시켜주면 됩니다. 이 보이죠? 자, 얘는 잘 보면요, 자세히 보면 몇 핀이 있을까요? 자, 핀이 세 가지가 있어요. 세 핀. 자, 세 가지 핀이 있는데 이 세 핀짜리 이 전선을 잘 꽂아줘야 돼요. 자, 우리 초코파이 그 상자에 보면요, 전선이 종류가 좀 여러 가지 있는데 3개짜리 보이죠? 3개짜리, 또 2개짜리, 3개짜리, 2개짜리 다양하게 있습니다. 2개짜리는 보통 우리가 이제 버튼 같은 거 쓸 때 사용하는 거고요. 지금 LED 모듈을 사용할 때는요, 3개짜리를 사용하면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거꾸로 끼면 잘 안 껴져요. 그죠? 그래서 제대로 된 방향으로 끼면 소리가 딸칵 납니다. 어렵지 않죠? 딸칵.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모듈이랑 이 LED 블록을 연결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연결하면 되잖아요. 소리가 나게 연결하면 되는데 문제는 이 모듈에는요 방향이 있어요. 어떤 방향이 있냐면 in과 아웃이 있죠. 자, 뭐냐면 처음에 LED 블록에서 이 화살표 방향 보이죠? 가져온 거는요 이 모듈한테는 in으로 들어와야 돼. In으로. 그리고 다시 이 모듈에서 이어져 가지고 또 다른 모듈로 이어서 만들 때는요 아웃으로 나가겠죠. 아웃. 방향이 있죠. 방향 아웃. 그 다음에 다시 새로운 모듈이 왔을 때는 또 얘는 또 다시 들어와야 되니까 in이겠죠. 그리고 또 다시 연결할 때는 아웃을 통해서 연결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다시 또 새로운 모듈은 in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이거를 만약에 반대로 끼면요, 아웃으로 들어오고 in으로 나가면요 중간에 LED가 동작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뜨거워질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문제가 생기겠죠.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제공되는 거 4개까지 있고요. 총 256개까지 연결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하드웨어적인 거는요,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야지 우리가 코드를 작성해서 뭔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하는 거 어렵지 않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자면 블록을 메인보드랑 연결한다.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이 블록만 쓸 수가 없어요. LED 블록은. 그래서 어떻게 한다? LED 모듈과 함께 하나씩 하나씩 연결하는데 이때 주의할 점은 뭐다? 모듈의 방향이 먼저 in부터 와야 된다. In으로 들어왔다가 바깥으로 나가야겠죠. 들어오고 나가고, 그렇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들어오고 나가고, 마찬가지로 들어오고 나가고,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면 됩니다.